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2020년 제123 RUTC 시대 응답에 걸어온 30년 받은 응답과 걸어갈 30년 받을 응답, 이 언약 붙잡고 자신과 교회와 현장 살리는 믿음과 미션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2020년 이 언약 붙잡고, 특별히 237 치유 서밋의 언약 붙잡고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하여 하나님 팬데믹 현상으로 전 세계가 하나님 재앙 가운데 있는 이때에 저희들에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또 절대 계획을 또 발견하게 하시고 절대 언약과 절대 연역, 절대 여정과 절대 목표를 하나님 성취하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코로나 재앙이 하나님 넘어가게 하시고 우리 성도와 또 우리 모든 우리 교회와 우리 업의 현장에, 특별히 교회 현장에, 특별히 우리 단체와 온 교회 현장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긍휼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이 문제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소원하시는 교회의 축복을 책으로 회복되고 갱신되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과 전도 선교의 축복으로 갱신되어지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심으로 옛틀에 또 아직도 우리가 붙잡혀 있다면 하나님, 이 문제를 통해서 온전히 복음 속으로, 기도 속으로, 전도 선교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중심이 이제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또 말씀을 주십니다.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우리는 언약의 영원한 언약의 백성의 이 축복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의 하나님 증인 되어지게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전도자 유광수 목사님에게 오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1천만 배 더하여 주셔서 선포된 말씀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기회를 우리 단체가 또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4차 산업혁명 시대, 또 앞으로 질병 시대, 영적 문제 시대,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 이 시대 살리는 치유 사역에 또 완전한 답을 주는 증인된 그런 교회와 우리 성도들 되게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 주간 속죄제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용서함과 참된 응답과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현장에 예비된 자, 영적 문제자 살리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와 가정과 업과 교회와 시대 살리는 WRC 대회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생의 샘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참된 만족과 소생케 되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붙잡고 임마누엘 축복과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으로 각인뿌리 체질되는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나와 가정과 업과 나라 온 교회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마리아 같은 재앙지대 현장에 갈급한 영혼을 살리는 말씀운동과 성령의 역사 일어나게 하시고 한 영혼을 배려하고 사랑하고 자존감을 세워주며 복음과 예배를 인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또 모이는 하나님 공예배와 흩어지는 현장 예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각 집을 살리는 집 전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현장 전략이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현장 살리는 영적 파수꾼의 영적 사령관의 사명 감당하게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으로 기대와 소망하면서 우리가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큰 은총을 받은 자여 두려워 말고 평안하라 강건하라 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 주신 참된 평안과 하나님 주신 힘을 얻고 치유되어지고 방향을 붙잡는 하나님 성령과 진리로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의 능력 속으로 오늘 들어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에, 업의 현장에, 후대 현장에, 교회 현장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가정의 단, 또 현장의 단, 특별히 개인의 단에 승리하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를 위해서 또 섬기는 모든 우리 귀한 성도들, 또 온라인으로 또 각 가정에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갑절에 성령 충만함이 임하게 하시고 하늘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흑암 경제가 무너지고 복음 경제 회복되게 하시고 빛의 경제 회복되게 하시고 알고 모르고 있는 모든 죄, 알고 모르고 있는 모든 질병이 치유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관부서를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우리 후대들과 우리 산업 현장과 우리 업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언약의 백성의 이 축복을 확신하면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